안녕하십니까. 톡톡이는 마 일요일 아침 마 요거 조립한다고 마 쎄 빠집니다. 톡톡이님 마 경상도 말로 쎄 빠진다가 뭡니까? 아, 경상도 말로 쎄 빠진다는 것은 혀가 빠진다, 그만큼 힘이 든다 이 말입니다. 요거는 예, 톡톡이가 막 한치 낚시 갔다가 막 요거 필요해가지고 막 톡톡이가 막 맹글어 부십니다. 아, 또 톡톡이 사투리 좀 쓰지 마라. 맹글었다는 막 이거 표준어로 만들었습니다. 제작하였습니다. 이런 뜻입니다. 그나마 톡톡이님, 이거는 도대체 뭐하는 물건입니까? 아, 또 요거 뭐 단단히 한번 보소. 요거 톡톡이가 얘기드린 쭈꾸미, 한치, 갑오징어 집게 요거도 한 마리 집어볼게요. 두 마리 딱 집었죠. 두 마리 집었습니다. 두 마리. 이렇게 집는 겁니다. 괜찮죠? 현장에서 쓰는 거 보니까 뭐 요거 뭐 하는 긴지 이제 아시겠지? 톡톡이님, 뭐 하는 물건이고 알겠는데 궁금한 게 있습니다. 뭐요? 한치를 잡으면 막 아이스박스에 바로 넣어보면 되지. 왜 그 통에 넣었다가 또 다시 아이스박스에 넣습니까? 귀찮게. 아, 또 이 양반이 이거 뭐 한치 낚시 안 가봤구나. 한치를 잡아가지고 막 아이스박스에 바로 넣어버리면 막 아이스박스가 막 먹물로 시커멓게 됩니다. 사모님한테 막 뒤지다 하나. 아, 요 아가야 한치랑 요 어머니 한치랑 사이즈 엄청나게 차이 나죠. 자, 두 번째 들어갑니다. 이제 아가야부터 들어가자. 아이스박스에 넣어줄게. 쭈꾸미, 한치, 갑오징어, 문어 이런 두 종류를 잡으면 일단 통에 넣어가지고 먹물에 다 뺀 다음 아이스박스에 넣습니다. 아시겠지? 아따 마 대충 설명했고 앉아 다시 또 앉아가 조립해보자. 톡톡이님 또 왜요? 아따 톡톡이님 막 일하는데도 막 조립판이 막 깔끔하게 막 요래 딱 해놓고 하네요. 내 성격이 그렇습니다. 잡은 한치 앞으로 나란히 잘 시켰죠. 요거까지 시켰습니다. 요거 가지고. 아따 톡톡이 성질이 더럽네. 방금 뭐라 했어요? 아닙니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계속 설명하이소. 날씨도 더운데 막 성질 건드리지 말고 잘 들어보소. 요 집게는 예, 우선 요런 이카 바늘, 오징어 바늘이라는 얘기입니다. 요거는 직경 삼십팔 밀리미터, 요 길이 이십팔 밀리미터. 우선 요 이카 바늘에다가 톡톡이가 또 요런 나사를 하나 제작했습니다. 요 나사를 여기다 딱 꼽으면 되겠죠. 여기 딱 꽂고, 자, 꽂으면 이렇게 됩니다. 이게 안 들어가고 있지는 않아. 아, 들어갔네. 자, 여기 나사를 딱 장착을 합니다. 장착된 나사를 요 손잡이에 나사를 이렇게 돌려서 장착을 합니다. 조립하면 이렇게 됩니다. 조립한 겁니다. 자, 요거는 또 안테나식으로 길이를 마음대로 조정이 됩니다. 길게 다 접어보면 요거 이십삼 센티미터, 이거를 막 또 다 빼보면 팔십삼 센티미터. 손오공의 예공처럼 여러분들 쓰고 싶은 길이 마음대로 쓸 수 있습니다. 요거를 여러분이 상황에 따라 길이 조정하시고, 길이 조정 딱 되면 요거 가지고 막 한치고 쭈꾸미고 오징어고 막 이렇게 딱 집어 얻는 겁니다. 이렇게 편리하겠죠? 요래 가지고 팩에 넣으시든 아이스박스에 넣든 요게 그때 사용하는 겁니다. 아시겠지?
그리고 또 한 가지, 이거는 나사식으로 되어 있다 그랬죠. 요걸 빼면 이렇게 돌리면 여기 쏙 빠집니다. 그죠? 쏙 빠지죠. 이렇게 이 바늘은 바늘대로 보관하고 이 손잡이는 손잡이대로 보관하세요. 톡톡이 들어 이거만 쥐고 손이 찢어가 아따가 아따가 이렇게 하지 말고, 요거는 바늘이 위험하니까 이렇게 분리를 해가 이건 아무데나 다른 데 갖고 다니고 이렇게 이렇게 갖고 다니고, 그러면 참 편리하게 또 이렇게 현장에 가서 조립해 쓰면 됩니다. 아주 편리하게 톡톡이가 신경 써서 만들었습니다. 아, 또 톡톡이만 잘 만들었네요. 근데 톡톡이님 왜요? 칠월 말 되면 이제 한치 시즌 끝나버린데 왜 앉아 광고합니까? 아, 그러네. 아이고야, 톡톡이 뭐라 합니까? 어른들이 톡톡이 보고 똑똑이 똑똑이 똑똑하답니다. 톡톡이 똑똑합니다. 한치 시즌 끝나고 나면 또 갈치 하잖아. 팔월 일일부터 갈치 시즌, 갈치 갈치 시즌에는 이제 선생님 요거에 나사를 따르르 풀어보여서 이렇게 늦었지? 그러고 막 톡톡이가 요런 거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. 요거 요거를 하나 요거 딱 장착해 주세요. 여기를 장착하는 거는 막 돌리기만 하면 됩니다. 자, 돌렸죠. 딱 됐습니다. 요거는 뭐 하는 긴거 아십니까? 아시는 분은 아시겠죠. 요거 뭐 하는 거? 갈치 시즌에 쓰는 겁니다. 갈치 갈치 낚시하는데 막 낚싯대 전동대도 따르르 뜨고 낚싯대 턱 뜨고 막 원줄을 잡아야 돼. 원줄이 저 앞에 있습니다. 그때 요거 딱 기계 빼가 원줄 딱 기계 원줄 땡기는, 요거는 갈치 낚시할 때 원줄 당기기 아시겠지? 원줄을 요렇게 당긴다고. 딱 당기가 놔놓고 이제 원줄 가지고 갈치 다다다다 한 마리 두 마리 갈치 갈치 원줄 당기기 그때도 사용합니다. 요거 길이 톡톡이 이랬으면 톡톡이 똑똑하지. 요거는 갈치 기둥줄 잡기. 톡톡이님, 그러면 이거 가격이 얼마입니까? 아따, 가격 따질 게 뭐야. 톡톡이가 막 이거 막 찢어가면 아따가 아따가 해가면 또 이 더운 날씨에 조립을 하는데 한 십만 원 받아야 안 되겠나? 아, 십만 원은 너무하다. 요거 단돈 만 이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